신뢰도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 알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크론바흐 알파 값으로 신뢰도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서비스 품질 5개 문항을 모두 넣고 신뢰도 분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크론바흐 알파 값이 나옵니다. 이게 보통 이제 0.6이나 0.7 이상 되면 신뢰도가 확보됐다고 보죠. 이 경우에는 0.9 이상의 신뢰도가 매우 높은 걸로 나와 있고요. 만약에 신뢰도가 0.6 이하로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템이라는, 그죠? 예, 옵션을 주고 각 항목의 알파 값이나 average item covariance 값 중에 가장 그 낮은 것을 삭제해 가면서 예, 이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